값싼 다정함은 당신의 가치를 깎아먹습니다. 모두에게 다정한 당신은 아마 가장 먼저 소모될 겁니다. 우리는 흔히 타인에게 환영받는 것을 성공의 신호라고 착각하곤 하죠. 하지만 비즈니스의 정점에서 만난 사람들은 결코 모두의 박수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의 선을 넘는 이들에게 조용히 등을 돌릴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선명한 색깔을 가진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 노력하는 순간 당신의 본질은 흐려지고 시장은 그런 당신을 어디에나 있는 흔한 부품으로 분류합니다. 당신의 호의가 당연한 권리가 되지 않게 하려면 때로는 차가운 거절로 당신의 경계를 확인시켜줘야 합니다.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이자 당신만의 고유한 영역이 생겼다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친절한 사람에게 미소 짓지만 결국 자신만의 명확한 세계를 가진 사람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품격을 결정하는 건 당신이 받은 찬사가 아니라 당신이 단호하게 거절해온 것들의 목록입니다. 더 많은 지혜는 지혜수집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